안녕하세요. 자, 오전에 이어서 오후에도 타바타 해서 시작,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는 복근으로 해서 네 가지 동작 가실 거세요. 자, 일 번부터 해서 네 가지 동작 설명드리고 수업 시작하도록, 아니, 타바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바위차기는 누우신 상태에서 손바닥은 바닥 옆에 내려놓으시고 한 발 사십오 도, 다리를 사십오 도 바꾸는 상태에서 사이드로 벌려서 엇갈리게 바위처럼 차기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십 회 아랫배에 힘 주시고 허벅지 딱 힘 주셔서 그대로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십 회 바위차기 이십 회 가실 겁니다. 자, 이번 동작은 플랭크 자세. 우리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대각선 일자로 등 펴고 아랫배 힘 주셔서 만드신 상태에서 시선 머리 받고 어깨 올려서 기 말고 엉덩이 들어 올리지 마시고 내려본 상태에서 사이드로 쭉 사이드로 사이드로 차기 하실 거예요. 스파이더 플랭크도 마찬가지로 이십 회 해서 가실 겁니다. 자, 삼 번 사이드 크런치. 자, 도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 그대로 구십 도로 앞에 유지하시고 팔 귀 옆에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외복부 쪽 주실 수 있게 쭉 올라오실 거예요. 그대로 외복부 쪽에서 올라오기. 각각 한 방향 열다섯 번씩 해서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무릎 구십 도로 유지해서 앞으로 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 팔꿈치가 약간 허벅지 중간 쪽으로 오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쭉 조아주세요. 호흡은 올라오실 때 호흡 하시면서 올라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른쪽 십오 회, 왼쪽 십오 회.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V 버티기 해서 이십 초 동안 버티기 가실 거예요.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다리 드시고 상체 들어서 상복부 하복부 다 같이 힘주셔서 쪼아주기 해서 이십 초 그렇게 가실 거세요. 자, 일 번은 엇갈리기 차기, 이 번은 플랭크에서 사이드로 스파이더 플랭크, 삼 번은 사이드 외복부 쪽 주시고 사 번은 V 복근에서 네 가지 동작 해서 세 세트 가실 겁니다. 한 세트 끝나고 나면, 한 동작 끝나고 나면 십 초 휴식하시면서 다음 동작 준비 자세 잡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호흡 가다듬으시고 그대로 매트 피신 상태에서 일 번부터 해서 사 번까지 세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해서 준비 자세 잡으셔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누울게요. 자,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호흡하시면서 십 초 휴식하시면서 두 번째 동작 자세 잡으실게요. 스파이더 플랭크. 플랭크 자세 잡으시고 사이드로 무릎 차기 갑니다. 준비하시고 갈게요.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호흡하시고 삼 번 사이드 크런치 될 겁니다. 오른쪽 방향부터, 오른쪽 외복근부터 준비 자세 잡으시고 무릎 구십 도로 앞에 놓으시고, 자, 갑니다. 고! 열셋, 열넷, 열다섯, 십 초 휴식하시면서 반대 방향 자세 잡, 준비 자세 잡으시고 갈게요. 고! 둘. 어, 죄송합니다. 전화가 자꾸 와가지고. 자, 외복근 오른쪽 왼쪽부터 다시 갑니다. 고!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호흡하시면서 네 번째 동작 V 버티기 가실 겁니다. 준비 자세 잡으시고 갑니다. 고! 열여덟, 열아홉, 땡. 자, 호흡하시고 다시 한 세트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가위차기부터 준비하시고 갈게요. 고! 열여덟, 열아홉, 스물. 호흡하시고 이 번 스파이더 플랭크 준비하시고 갑니다. 고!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삼 번 사이드 크런치 준비하시고 갑니다. Go! 열다섯 반대 방향 준비하시고 무릎 앞에 구십 도 유지하시고 갑니다. Go! 열네, 열다섯 호흡하시고 네 번째 동작 V 버티기 준비하시고 갑니다. Go! 열아홉, 땡. 자, 후신하시면서 자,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가위차기부터 준비하셔서 갑니다. 마지막 세트 갈게요. Go! 숨을 호흡하시고 이 번 플랭크, 사이드 플랭크 준비 자세 잡으시고 자, 조금만 힘내서 갈게요. 준비하시고 갑니다. Go! 숨을 자, 사이드 크런치 준비 자세 잡으시고 무릎 앞에 구십 도 호흡하시고 갑니다. 고! 열다섯, 반대 방향. 머리가 많이 신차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낼게요. 다 해갑니다. 가시고, 자, 갈게요. 고! 열다섯. 자, 이제 마지막. 어, 힘든 거, 제일 마지막 힘든 거. 다리가 슬슬 내려오고 하는 마지막 동작 한 개 남았습니다. 조금만 힘내셔서 갑니다. 고! 스물. 자, 호흡하시면서. 자, 오늘 네, 끝났습니다. 팔, 다리, 머리, 왼 허리 쭉쭉쭉 좀 늘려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 양쪽 옆으로 오른발 펴서 들어서 왼쪽 바닥 쪽으로 갖다 놓으시고 시선은 반대. 그대로 천천히 왼발 들어서 쭉 갖다 놓으시고 시선은 반대. 그대로 천천히 다리 들어서 무릎 구십 도, 발목 구십 도 하신 상태에서 무릎 구십 도 유지하셔서 오른쪽 바닥 쪽으로 갖다 놓으시고 시선 반대. 그대로 천천히 반대쪽. 천천히 깍지 낀 팔로 오른쪽 무릎 가슴 앞으로 호흡 깊게 내뱉으시면서 쭉 끌어당깁니다. 그대로 천천히 내리시고 왼쪽 무릎 가슴 앞으로 호흡 깊게 내뱉으시면서 쭉. 천천히 양쪽 무릎 등 동그랗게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 고양이 자세 등허리 시선 배꼽 보시면서 천장 쪽으로 등 동그랗게 쭉 끄집 올리기 갈게요. 쭉 시선 배꼽 보시고 등허리 천장 쪽으로 최대한 쭉 끄집 올리세요. 호흡 깊게 내뱉으시면서 그대로 배꼽 바닥, 시선은 정면. 다시 등허리 천장으로 쭉. 그대로 배꼽 바닥 쭉 코브라 갑니다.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셔서 다시 한 번 더 쭉. 그리고 다시 앞으로 오셔서 코브라 호흡 내뱉으시면서 쭉. 자, 그 상태에서 발끝 세우셔서 그대로 엉덩이 꼬리뼈가 천장 쪽으로 쭉 갈 수 있도록 끄집어 올려갈 수 있도록 하면서 발 뒤꿈치까지 다 붙여서 쭉 끄집어 올릴게요. 천장 쪽으로 엉덩이 꼬리뼈 쭉 끄집 당기는 것처럼 쭉 끌어올리세요. 그대로 천천히 호흡해서 내려오시고 다시 한 번 더 호흡 깊게 내뱉으시면서 엉덩이 꼬리뼈 천장 쪽으로 쭉 누가 끌어당기듯이 쭉 끄집어 올릴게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시고 앉으셔서 다리 좀 넓게 벌리시고 여기 머리 세우시고 오른쪽 발끝으로 쭉 내려갑니다. 네, 천천히 오셔서 왼쪽.
그리고 천천히 앞으로, 그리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다리 앞으로 모으시고 오른쪽 무릎 왼쪽 허벅지 쪽으로 넘기시고 왼팔로 무릎 당기시면서 허리 펴서 가슴 쭉 쓸어서 허리 펼게요. 그리고 천천히 반대쪽 무릎 넘기시고 당기시면서 허리 쭉 호흡 깊게 내뱉으시면서 틀게요. 그리고 천천히 오시고 다리 털어보시고 자, 등 피고 허리 세우셔서 위로 허리 쭉쭉쭉 그대로 호흡 내뱉으시면서 앞으로 다시 위로 쭉 쭉쭉쭉쭉 보시고 자, 오늘 오후 수업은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바타로 네 가지 동작을 하지만 꼭 그렇게 타바타를 안 하셔도 한 동작씩 연습하시면서 동작 보시고 연습하시면서 한 동작씩 하나씩만 하셔도 되니까 꼭 세 세트를 다 해서 고강도로 안 하셔도 저강도로 한 가지씩 익히시면서 복근 운동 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고 저희 인스타나 유튜브에 다시 올라오니까 그거 다시 보시면서 한번 집에서 운동 한번 해보시고 하세요. 자, 그리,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